자, 홍소 소바우가 들어갑니다. 조심스럽게 머리를 맞댔는데요. 자, 슬쩍 밀어보는 무쇠, 비껴쳐보는 소바우. 자, 청소 무쇠, 홍소 소바우. 자, 청소 무쇠, 홍소 소바우. 목감아 돌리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청소 무쇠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감아 돌리는 무쇠. 네. 오늘의 마지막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제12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정 전까지는 우권을 구기거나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